되고 있는 건가? 어디 좀 세워놓고 싶은데 저런데. 아, 셀카봉 들고 올 걸 그랬다. 낮에는 조금 덥다 맞지?
응, 좀 더워. 밤에 추울까봐 내복까지 들고 왔는데.
오늘 낮술 땡기러 왔는데 유아빠님 1등이십니다.
자,
<laughs> 오랜만에 일찍 출근하셨네요.
아빠.
우후.
What's up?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곳이냐면은 요 대학교 안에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희 둘이가 지금
네가 빨리 빨리 네 세상이야 빨리.
대학교 안에 있는 뭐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는 학교 내 술집, 오래된 전통이 있는 곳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연과 함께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방금 아, 네, 삭제했다가 인터넷이 잠깐 안 돼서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막걸리 파는 데거든요. 네, 학교 안에 이렇게 술집이 있어요. 입구가 학교 안쪽에 있고. 예, 창원 사람들 화력이 장난 아니죠. 요 대학교에 술집이 있어. <laughs> 예,
수업 중간에도 술 마시는.
맞아요. 제 모교기도 한데, 예, 저는 05학번인데 지금 여기 니가 몇 학번이지?
13입니다. 13.
13학번들입니다.
아, 예, 13학번들 후배들 데리고, 예, 지금 여기 교육하러 왔어요. 제가 이 <clears throat> 막걸리 집체 교육이라고. 예, 조교. 예. 요 학생들 데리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오늘 그냥 낮술 한번 때리면서 제가 인생 교육하러 왔습니다. 오늘 그리고 저희 창원대학교 요 축제하는 날이거든요. 예, 축제하는 날인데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해가지고 오늘 요 또 저희가 또 창원 인싸기 때문에, 예, 빠지면 안 되죠. 예.
인사하고 싶다.
예. <laughs> 예, 지금 이제 알코올 집체 교육과 함께 인생관에 대해서, 그리고 뭔가 이 우리가 이 자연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laughs> 멋진 교육입니다.
인생이란.
예, 거의 이 정도면 G20 정도 회의 느낌 나죠. 예.
G20.
오늘 학교 여기 축제라서 좀 저녁 되면 학교 안에 주점이 많이 열릴 거예요, 학과별로. 근데 저희 미술학과는 원래 매년 주점을 했었는데, 예, 올해는 안 한다 하더라고요. 예, 이제 좀 애들이 파이팅이 없어. 옛날에는 그 다 같이 모여서 밤새 가지고 술도 팔고, 예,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런 좀 낭만이 있었는데 요즘 것들은 그런 낭만이 없어. 낭만이.
라떼는 말이야.
예, 예.
어떻게 된 거야?
나 때는 말이지.
라떼는.
이 막걸리가 왜 이래 빨리 안 나와?
라떼는
이거 한잔 하면서 오늘
음주 방송 한번 가야 되는데
술 먼저 가져와야 되나?
술방 들어가야 되는데.
물어볼까 안
아직 안주 나오려면
술 먼저 가져올까?
예, 저기 보시면 저기 조그만한 저기 초가집 같은,
조금 기다려야겠지?
무덤이 보이는데.
아, 무덤이 아니라 저, 아, 무덤이 보이네 그죠?
<laughs> 조그만한 무덤.
그러네. 그러네.
저희 옆에 너희 두 개 하나 더 생겼거든.
너무 자연적이었어.
바로 붙이기.
저 한 명씩 고스란히 그 옆에 이렇게 하는.
아, 무덤 느낌 없다, 느낌 없어. 하. 예, 지금 저 가가지고 술을 갖고 올 거예요, 안주랑. 예. 술 먼저 갖고 와.
물도.
네, 저는 뭐 일단 대학 교육까지 마치긴 마쳤습니다. 근데 사실 뭐 제가 타투 할 줄 모르고 대학을 왔는데 <laughs> 타투 할 줄 알았으면 대학 안 갔죠. 고등학교도 안 갔을 것 같아. 타투 할 줄 알았으면.
부사관도 안 했죠.
부사관도 안 했을 거고. 내가 타투 할 줄 알았으면 예, 아무것도 안 했겠죠. 그림만 그렸겠지, 어릴 때부터. 그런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 길이 이게 사람이 어떻게 가야 될지 어느 길로 빠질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맞아요. 형 타투도 부사관 하면서 좀 이렇게 관심 가진 거잖아요.
그래, 하게 되죠. 예. 그래 되죠.
거기서도 좀 배우기도 하셨고.
자, 어떻게 하다 타투하게 됐는지.
아, 저는 원래 만화를 좀 오래 그렸습니다. 근데 타투라는 게 군대 가서 저도 누가 이제 조폭 같은 형이 한 명 있었는데 등에 호랑이가 한 마리 있었어요. 근데 그거 보니까는 타투 하고 싶더라고, 멋있어가지고.
모델 학과 나오셨대.
와.
오.
오.
와.
이 아빠님 모델이신가요? 느낌 있는데. <laughs> 느낌 있다, 느낌 있어.
모델 학과인데 모델은 아니신 것 같은 느낌?
아, 모델 학과인데 1학기 다니다가 <laughs> 아빠가 됐어.
모델 학과인데 유학 아빠.
<laughs> 1학기에. 아무튼 꿈을 좀 저희는 펼쳐가고 있습니다. 예.
너는 어쩌다가 타투 시작한 거야?
저는 술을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할까요?
술이 오고 있군요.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이.
와.
와, 대박. 완전 본격적인데?
<laughs> 졸라 귀엽네.
신났다.
오늘 창대 후배들 데리고 또, 아, 요 학교 모교 와가지고 술 한잔 하려고 하니까 설레네.
오랜만이네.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아, 말아봐라.
또 맛있겠다.
오늘만큼 나도 창대생인 걸로. 창대생 시켜주세요.
명예 창대생 시켜드리겠습니다.
19학번.
네, 창원의 명물 북면 막걸리죠. 야, 그 상표 한번 보여주세요. PPL 들어갑니다.
북면스.
북면 막걸리.
북면스.
북면스.
네.
웅면스.
북면은 온천으로 유명한 동네인데 저 동네 온천하고 사람들이 막걸리 많이 마시고 또 온천하고 뭐 그래서 유명해진 것 같아.
딱이.
북면에는 루안이 제일 유명하지 않나요?
제가 북면 태생은 아니라서 <laughs> 북면 들어간 지 한 1년, 아 2년 됐네요.
아, 장 교수님 지금 정상수에서 장상수로 지금.
<laughs> 맞다.
예, 요새 <laughs> 그 유아빠님 댓글 때문에 예, 요즘 장상수로 저희가 <laughs> 정상수 아니죠.
아, 졸라 웃었어.
장상수.
장상수죠 이제 앞으로.
예.
이거 한 통에 한 개 말하는 거야, 원래?
오늘 방송은 조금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이따가 뭐 다시 킬 수도 있고. 오늘 낮술은 또 거기 뭐야 부모님도 못 알아본다고 하죠. 예. 오늘 요렇게 한번.
오늘 야들이 우리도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
예.
한번 시원하게 말아보겠습니다.
다 말았나? 다 말았습니까? 예. 다
사이다
이거 더
말까?
갑니다.
말까요?
반만 말아, 반만.
반만.
역시.
비율이 있지. 아, 조금 더. 오케이.
짠.
그리고 흔들어.
차.
짠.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짠. 자, 하나 말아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안주까지 나오는 것까지. 안주는 내가 받으러 가봐야겠다. 아유, 니 받으러 갈 때 따라가 볼게.
네네.
이 시스템에 대해서 좀 보여주고 싶어.
10분, 5분?
창원이 얼마나 무서운 동네냐라는 걸 내가 보여줘야겠어.
벨 없. 아, 내 주머니에 있어.
이 서울 촌놈들 이거 뭐 도시에서 뭐 그 진동벨만 들고 있어봤지 뭐. <laughs> 여기는 직접 걸어가서 내가 갖고 와야 돼.
셀프 서비스.
셀프 감성.
좋다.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완전 좋다.
낮술로 가자. 참새도 짹짹 지저귀고.
딱 내전 나오고.
보이시나요? 산에 올라갈 필요가 없어. 여기는 대학교에 오면 산을 탈 필요가 없습니다. 막걸리와 함께 안주도 보시면 기가 막힐 겁니다. 여기 스페셜이 또 기가 막힐 겁니다. 느낌이 있다, 느낌이 있어, 기가 막힐 겁니다.
흥부가 기가 막혀.
그 원장님들이랑 같이 한잔 할까요?
우리 또 일상에 찌들려 있는 구원자님들을 위해 그 구원자님 눈빛에 건배. <laughs> 그대 눈빛에 건배.
Cheers.
창원대 오랜만이죠.
아,
저는 공학번입니다.
아, 맛있다.
아, 어떻노?
쥐립니다.
좆돼버렸다.
그냥 바닥에 누워삐까 이거. 무덤 남의 무덤 위에 가서. <laughs>
무덤 브이로그.
저기
무덤 브이로그. 여기가 학교입니다, 손정규님. 창원대학교요. 제가 다녔던 학교인데 학교 안에 이런 술집이 있습니다.
진짜 멋있다.
막걸리집이에요. 예.
죽인다.
예, 제가 여기 다음번에 한 좀 유명해지면은 창원대 축제에 제 공연을 해볼 또 생각도 있습니다. 불러만 준다면 돈 안 받고 해드리죠.
백댄서 가능합니까?
아, 예. 가능하면 흑인 감성으로 춤춰주세요.
네, 엉덩이 이렇게 한번 흔들어야겠네.
어? 제재님 혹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제재 누나인가요?
타투이스트 제제 그
Cheers.
이야.
제제 누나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형 또 누나가 있을 줄 몰랐네. 타투이스트 제제, Shout out 제제.
제제.
야라.
제
제제.
제제.
Cheers.
아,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뻘쭘.
이 정도면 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재님?
벌쭝. 아, 벌쭝. 에 몰라, 막걸리나 먹자. 술이나 먹자. 안주까지 나오면 그때부터 달릴 거니까 제가 이제 카메라 신경 못 쓸 것 같아요.
술 더 시켜야겠다, 맞지?
예.
가면서 술도 좀
안주
아, 네.
가져와야겠다, 형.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주문해가지고.
술도 한 병씩 더 마셔야 돼.
통 들고 갈 것 같아요.
나 벌써 머리가 아픈 것 같지?
나스 위험해.
벌써 밑밥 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내가 오늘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나스 위험해.
왜 이렇게 머리가 어질어질하지?
이렇게 준비되네요.
이따 가면서 막걸리 2병,
알겠습니다.
오.
두 병? 오케이.
3병?
5병? <laughs>
받고 3병 더.
아이 사람들, 형 우리 교육 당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제가 오늘 낮술이라, 예, 낮술이기라고 빈속에 지금 오늘 아침도 안 먹었어요. 제 급하게 나오느라 아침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오늘 점심에 페인트질 좀 잠깐 하고 일은 없고 할 것도 없고 그냥 오늘 그냥, 예, 술이나 먹자 오늘.
술이나 먹자.
아, 저 햇빛, 따사로운 햇빛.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 두 번째 음원 나옵니다. 깨알 홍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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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예, 두 번째 홍보 나올 거고 뮤직비디오도 이번에 바로 같이 촬영하고 있어서 아마 비슷한 시기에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왔나?
안주 나온 것 같아.
자, 안주 나왔습니다. 제가 예, 현장 리포터 루한스. 예, 고하이.
요즘 사이다 하나 하자.
이번에 뮤직비디오 진짜 간지날 것 같아요. 진짜 멋있어. 노래도 조금 감성 힙합 느낌이 나요. 제가 감성을 조금 넣으려고 머리도 기르고 있습니다. 자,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저희 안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존나 맛있겠다.
와, 기블리 당연히 나오죠. 예, 당연히 나옵니다. 제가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어서. <laughs> 예. 아, 맛있겠다. 배고프다. 빨리 안주와 함께 깊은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요? 자, 이래서 막걸리랑 여기 참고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지만 여기는 학교입니다. 창원대학교. 예, 창원 사람들 화력이 어마어마하죠.
와우.
가자.
그치?
우와, 맛있겠다.
개꿀맛탱 개꿀맛탱.
우와.
족대제.
우와 우와 우와.
예, 이건 창대생들만 알 수도 있고 창원 사람들은 또 몇 번 와보셨을 수도 있고.
우와, 좋다.
아, 오늘 죽자!
가자!
눈 뜨면 새벽이다.
눈 뜨면 전부 덤비에.
<laughs>
<laughs> 어, 이게 어디야?
아, 추워 씨.
아, 이거 또 인스타 한번 올려주세요. 저 태그 해가지고.
아, 지금 막 올리고 있었는데.
이런 맛있는 거 먹고. 아, 저 태그 해주세요. 인싸니까 인스타 스토리 해주세요.
어, 나도 찍어야겠다.
예.
올리고 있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을 것도 음식도.
아,
제가 또 이거 인스타 활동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기대가 됩니다.
어, 졸라 맛있겠다.
얼마나 맛있을까? 배고파요. 그리고 막걸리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북면 막걸리를 사세요. <laughs> 북면 막걸리가 진짜 차이가 나요. 마셔보시면 아실 겁니다. 거기에 사이다 반 막걸리 한 병. 와, 이건 노답입니다. 이래 먹으면 아, 진짜 뭐 다 필요 없어요. 예. 뭐 다 필요 없어. 뭐 돈, 인생, 뭐 차, 뭐 다 필요 없어요. 여자친구 그냥 그 순간 자기 세상이 펼쳐집니다. 예. 세상 따윈 있고. 예. 파주에는 없죠. 창원에 오시면 제가 북면 막걸리를 선보이겠습니다. 우리 모델 유아빠님. 모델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일단 먹어볼까요? 아, 이거를 어디 잠깐 좀 세워놓고. 오케이.
오, 각도 좋은데요?
어싸르싸 쌀아싸. 자, 한잔 합시다.
가자 가자 가자.
짠! 짠!
이제부터 대답 안 합니다. <laughs> 보실 분은 보고 안 보실 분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찐탱인데?
아,
이 바삭바삭한 튀김. 못 잘깁니다.
좋댔습니다.
와, 개 바삭하네.
진짜 난 이 바삭바삭한 파전 진짜 못 잊어.
제가 잘라드리겠습니다.
아, 배고프니까 빨리 와.
급해 급해. 냄새 존나 저러. 냄새 정말.
와.
드십시오.
와, 씨.
파전이 개 쩐다.
와.
바삭바삭.
ASMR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요거 이 유튜브 감성 이거.
저는요.
사이즈 뭐지?
흥호요.
오늘 막걸리를 마실 거예요. <laughs> 아.
파전 맛집?
오늘 드디어 한번 와보네. 이야기 몇 번 했었는데.
형한테 이야기만 한 10번은 들은 것 같아. 야, 10번이 뭐야? 뭐 진짜 졸라 많이 들었어.
<laughs> 이제 오빠가 이제 얘기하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나 이야기 졸라 하고 다닐 거야 이제.
<laughs>
이 여자친구 한번 와. 낮에 오면 존나 또 데이트 코스로.
한번 와보려고. 창원에 숨겨진 약간 데이트 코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오면은 또 여자들이 좀 새로운 거 좋아하니까.
오빠가 창원 인싸야.
진짜 이건 색다른 그런 것 같아요.
꺼볼까?
이걸
가로수길 저리 비켜.
맛있어.
나는 이제 실시간 몇 번 하니까 별로 의식을 별로 안 해. 보던가 말든가 이제.
맛있어.
졸라 맛있네 여기.
맛있지?
네.
오징어까지 너무
축제도 시동 건다 이제.
맛있어. 네, 리허설 하나 보네. 언제 와도 바삭바삭하고.
와, 여기 진짜 파전 잘하네.
진짜 맛있지?
네. 어떻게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근데 약간 기억이 미화돼서 그럴 수 있는데 뭔가 옛날에 제 기억은 파전이 진짜 이따만한데 진짜 두껍고 진짜 바삭바삭하고 이게 약간 제 그 머릿속에 아, 작아졌어.
작아졌어. 왜 컸어?
스페셜이라 작게 나온 건가 보네.
이제 가격도 비싸졌네.
다 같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 하나만 시키는 거.
아니다, 원래
스페셜이라서. 원래 한 이만한 파전 나왔었던 것 같은데.
원래 이게 파전 그릇이었나 보다.
맞는 것 같아요.
응, 맞아. 내 기억에 약간 이 정도 크던데.
원래 도토리묵도 존나 많아. 작잖아.
세개 세트라서 그런가 보다.
와, 이 파전 진짜 해자네 이거. 존맛이네 존맛.
예.
아, 목이 물렸다.
점심 안 먹고 오길 잘한 것 같다.
아, 이제 술도 좀 마셨으니까 이제 인생 교육 들어갑니다. 꼰대 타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잠시 이 방송은 멈추고 다시 즐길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Peace out.